똑바로 누워서 자면 절대 안 돼요. 똑바로 누워서 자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! 똑바로 눕는 자세, 즉 천장을 보고 누워 자는 자세가 모든 사람에게 최선은 아닙니다. 코를 골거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, 혹은 위식도 역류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위험한 자세입니다. 바로 중력 때문인데요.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는 혀와 목 부위의 조직이 기도를 압박해 호흡을 방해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. 또한 위식도 역류가 심한 경우 위산이 쉽게 식도로 올라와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똑바로 누워 자면 머리로 올라가는 압력이 높아져 두개골 내 압력도 높아지고 여러 가지 신경세포들에도 수분 정체가 될 수 있어 뇌 부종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똑바로 누워 주무시는 것이 편하시다면 머리의 각도를 심장 보다 약간 높게 하여 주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되도록 왼쪽으로 누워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질 좋은 수면으로 건강하세요.